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에베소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 보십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 저와 같은 성경이라면 신약성경 삼백십 명이 되겠습니다. 어, 저는 가끔 이제, 음, 새벽에 올 때마다 이제 루틴으로 기도하는 게 뭐지? 보면 있긴 해요. 있긴 한데 루틴은 계속해서 일상적으로 이 중요하니까 늘 하는 기도가 음, 아, 이제 뭐지? 하고 찾아볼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도 교회를 위해서 기도한다면 뭘 위해 기도해야 되지? 교회는 그 성도거든요. <coughs> 성도를 위해서 뭘 늘 위해 기도해야 되지? 했을 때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뭐 건강, 또 하는 사업들, 가족들, 뭐 인가 기도, 또 어려움 당한 분들을 위한 기도 있을 수 있는데, 어, 오늘 에베소서에 보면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 성도들을 위한 기도를 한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예전에 이, 이 말씀 설교도 했었죠. 설교도 했었는데, 아, 이런 기도를 해야 되는구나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나온 왜 에베소 교회에 이런 기도가 필요했을까? 이제 보면, 아, 그 사도행전과 요한계시록을 보면 에베소에 대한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아, 사도행전을 보면 에베소에 그 은장색들이 있었죠. 어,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흥왕해서 힘을 얻었는데 은장색들이, 그러니까 은으로 우상을 만든 사람들이 막 이렇게 데모를 벌였죠. 아, 그런 일도 있었고, 에베소 교회 하나님 말씀하실 때 내 수고와 또 말씀을 지켜낸 걸 알지만 첫사랑을 잃어버렸다. 아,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성경에서 말하는 에베소 교회의 그런 분위기랄까요? 상황이랄까요? 보면서 이제 아, 에베소 교회는 이런 기도가 필요했구나. 에베소 교회만 아니라 우리에도 이런 교회가 이런 기도가 필요하다 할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이게 결 뭐가 연결되냐면 교회와 연결되기 때문에 이 말씀하는 거예요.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보면 교회 얘기가 나오니까. 첫 번째는 그냥 간략히 얘기하면 전 이 기도 참 좋아하는데 하나님을 알게 해주길 바란다는 거예요. 어, 십칠 절에 그 앞에 감사하고 너를 향한, 음, 음, 사도 바울 에베소 교회를 향한 성도를 위한 기도, 어, 기억하고 감사하는데 십칠 절 보면 여러 가지 앞에 수식어가 붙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그랬거든요. 한마디로 성도들이 하나님을 알게 해주세요라고 하는 거예요.
신앙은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죠. 근데 하나님을 알 때 방법도 있겠죠. 지혜와 계시영을 너에게 주사. 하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영을 주셔서, 그러니까 공부해서가 아니라 지혜의 영, 계시의 영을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기를. 그래서 우리 교회 성도들이, 중앙교회 성도들이 하나님께 지혜와 계시의 영을 받아서, 하나님께서 계시의 영을 주셔서 하나님을 더 알아가기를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는 십팔 절에 그의 너희 마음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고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이 풍성이 무엇이며, 또 붙어 나오지만 너무 기니까. 그러니까 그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가. 그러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는데 그것 때문에 우리가 소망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주님이 부르신 것이 얼마나 소망적인지를 알라는 거죠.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어. 구원으로 부르셨어. 사명으로 직분으로. 이것이 부르심의 소망이, 부르심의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부르 처음에 이 말씀이 뭔지 잘 몰라. 부르신 분이 되게 하실 거라고요. 부르신 분이 이끄시게 하실 거란 말이죠. 가장 적었던 이스라엘을 부르셔서 하나님의 백성을 삼으신 하나님께서 그 부르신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우시고, 그 부르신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지시고, 그 부르신 이스라엘을 광야에 살게 하시고, 그 부르신 이스라엘을 가나안의 복을 누리게 하실 거란 말이에요. 그것은 다 무엇으로 이루어진 거냐면 부르신 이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거예요. 부르신, 우리를 부르신 모세를 불러서 어? 팔십 음, 살았지만 인생의 실패라고 여겼던 모세를 부르셔서 어? 어, 이스라엘의 전무후무한 지도를 만드시고, 칠십오 세 실패한 가정이었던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믿음 조상으로 세우시고, 어, 저는 죄인입니다. 저를 떠나서서 했던 베드로를 부르셔서 열두 사도로 세우시는 거예요. 그럼 부르심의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부르신 이로 말미암아 소망이 있다는 것이죠. 소망이 어, 내게 있는, 우리 보통 내게 있는, 내가 가진 거에 소망을 누리는데 부르심의 소망이, 그분이 부르심의 소망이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것을 좀 음, 알아야 되는데 어떻게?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러니까 참 성경은 그래서 사도 바울이 쓴 말씀 보면 너무 참 기가 막혀요. 아, 마음의 눈이 밝아져야 돼. 마음의 눈을 밝히사 하나님 부르신 소망이 무엇인지, 그리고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이 풍성함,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그래서 하나님의 기업인데 그 기업의 영광이 있어. 그 근데 영광이 얼마나 큰지. 정말 큰 영광을 아는 사람은 작은 영광에 눈 돌릴 수 없어요. 정말 큰 영광을 본 사람은 작은 영광에 만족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 근데 그 영광이 하나님께서 부르신 기업의 영광인데 그 기업의 영광이 얼마나 풍성한지.
많은지 큰지 높은지 그걸 보면 다른 것에 마음을 어? 사람은 어? 흔히 말하는 이 말을 진선미에 끌린단 말이에요. 참된 거, 아름다운 거, 선한 거. 그걸 보면 저것은 저기에 마음을 둘 수가 없어. 우리가 왜 세상에 빠져있죠? 하나님이 선하시고 아름다우시고 복된 것을 보면 그보다 못한 것에 눈 돌릴 수가 없어. 사람이 얼마나 좀 표현이 그런 약은 얕고 간사한데요. 맛있는 건 맛있는 것만 하고 좋은 건 좋은 대로 가, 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영광의 풍성을 보면 영광의 풍, 그 귀한 좋은 것을 보고선 어? 그보다 못한 것에 빠질 수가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게 어, 성도가 마음의 눈이 밝아져서 어? 부르심의 소망과 그 기업의 영광이 얼마나 풍성한 것을 알면 어? 그렇지 못한 것에 빠져서 그렇지 못한 것에 혹은 이제 영향받아서 이렇게 허우적거리거나 하는 일이 예? 적어질 거 아니겠어요? 마음의 눈이 밝아져서 말합니다. 또한 기도는 뭐냐면 십구 절에 마음의 눈이 밝아져서 그의 힘으로 어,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이 얼마나 크시냐 하는 것을 알게 바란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힘의 능력으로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이 크신 것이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지. 그러니까 이런 걸 잘 생각 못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서 저는 우리의 기도의 어떤 지평, 기도의 어떤 한계가 넓어지는 건 성경을 봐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냥 우리는 이거 해결해주고 이거 풀어주고 이거 되게 해주고 이 정도인데 그 기도는 그 정도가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힘의 능력이 지극히 크고 높은데 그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지를, 하나님의 능력이 이렇게 우리에게 그 능력이 어디에, 어디에 베풀어져요? 하나님 믿는 우리에게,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에베소 교회 성도들로 하여금 성도가 우리가 저와 여러분들이 알기를 구한단 말이에요. 이 기도란 말이에요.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또 부르심의 소망을 알게 하시고 성도 안에 부르심의 그 영광의 크심이 어떠한지를 알게, 아, 아, 알게 하시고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이 지극히 크심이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이 얼마나 큰지를 알기를, 그 능력이 큰 걸 안다면 우리가 두려워하겠어요? 어떤 일 앞에서 어? 두려워, 순간 두려울 수 있지만 그 하나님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이 얼마나 크신지를 우리가 알 때, 음, 우리가 흔히 배짱 있을 때 간이 배 밖으로 나왔다고 그러죠. 우린 간이 배 밖으로 나와야 돼.
그냥 내 배짱이나 인간적인 어떤 그런 자존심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것을 알 때 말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을 우리가 정말 알 때, 예? 우리는 담대하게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밑에부터는 그의 능력이 어떻게 역사하셨는가 하는 것이 보이는데 예수님 얘기를 하신 거죠. 그의 능력이 어떻게 나타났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하사 죽은 자를 살리셨어요. 하나님 우편에 앉히셨어요. 뿐만 아니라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 지금 아니라 앞으로도 어? 어, 있을 모든 이름보다 뛰어나게 예수님을 높이셨다는 말이죠. 하나님 능력은 그런 능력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보다 뛰어난, 높은, 큰 그런 존재는 없어요. 앞으로도 없어요. 지금도 없고 앞으로도 없단 말이에요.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그런 분이란 말이죠. 우리는 예수 믿을 때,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놀라운 거면 이렇게 잘 생각을 안 하잖아요. 아, 예수 믿어도 좀 어려운 것 같아, 힘든 것 같아. 근데 예수님이 누구시냐 하는 거죠. 예수님이 누구시냐. 하나님이 예수님을 응? 살리셨고 보좌 우편에 앉으셨고 오가 오고 오는 세, 세상에서 어떤 정사와 능력과 주권보다도 어, 모든 이름에 뛰어나게 하셨단 말이죠. 뿐만 아니라 그 능력이 어떻게 하셨어요? 이십이 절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단 말이죠. 결국은 그래서 만물은 하나님의 크신 능력이 만물을 예수 그리스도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실 것을 믿는 거죠. 이게 믿어지면 우리 마음에 소망이 생기지 않겠어요? 이 믿을 때 맞아. 지금 눈에 보이지, 우리 눈에 그것이 보이지 않지만 결국은 하나님이 크신 그 능력이 크셔서 얼마나 능력이 크셨어요? 세상을 만드셨잖아요. 세상을 만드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어? 그 큰 구원 지금도 이루어 계시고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시게 그분을 다시 살리시고 보좌 우편에 앉으시고 오고 오는 세대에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으로 예수님을 우뚝 세워주셨단 말이에요. 만물은 결국 그의 발 아래 모두 꿇고 말 거란 말이에요. 와, 그러면 예수님이 그런 분이구나. 우리 마음 가운데 담대함과 소망이 생기지 않겠어요? 그리고 지금 내가 어떻게 살아야지? 그런 예수님이니, 그런 하나님이니, 그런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는 게 마땅하잖아요. 근데 그 하나님이 이제 맨 마지막에 이거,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교회 이십이 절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만물을 복종하시는데 그 만물 위에 뭐가 있어요? 교회가 있고 교회의 머리가 예수님이란 말이에요. 교회는 그래서 굉장히 신비한 거예요. 교회는 계속 돌아온 주일 이제 설립 기념 주일에 설교를 준비하면서 제가 이제 설립 기념 주일 할 때마다 제 마음에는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이 떠오르거든요. 베드로의 신앙 고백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니 그랬는데 어떤 책을 보다가 야, 예수님의 계획이 교회였구나.
한마디밖에 되지 않았지만 내가 뭐라냐면 예수 나를 믿는 너를, 너를 교회로 세우겠다. 예수님의 계획은 교회였어요. 그냥 교회가 그냥 별거 아닌 게 아니라 예수님의 계획이 교회였다. 교회가 예수님의 계획이야. 예수님의 은혜를 받고 사랑하는 사람이 교회를 떠나서 혹은 교회에 무관하게 살아간다? 교회에 관심이 없다? 그럴 수가 없어요. 왜? 예수님의 계획이 교회였거든. 예수님이 어? 하나님 뜻을 이루는 마스터 플랜, 그게 교회였다고. 그래서 교회가 귀하구나. 아, 예수님이 교회를 세우시겠다고 하셨으니까. 예수님의 계획이셨으니까. 예수님의 섭리 혹은 어? 예수님의 플랜이 교회였다고. 근데 그 교회는 어떤 교회냐? 만물 위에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이십삼 절 때문에 지금 이게 쭉 온 거예요. 지금 뭐 얘기하다가 여기까지 온 거예요? 놓치지 말아야지. 하나님의 능력이 지극히심이 어떠하냐? 예수님을 세우시고 살리시고 보좌 우편에 앉으시고 예수님을 모든 만물 위에 오고 오는 세대에 모든 정사와 권세와 주권보다 높이, 높이 세우시고 그것을 발 아래 꿀리시고, 근데 그 예수님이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이신데 교회가 나왔어요. 머리이신데 교회는 이십삼 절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신 이의 충만함이라. 교회, 교회는 충만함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럴, 이럴 수 있죠. 목사님, 성경은 그런데 저는 교회에서 그런 충만함을 아직 누리지 못했어요. 그럼 기도해야죠. 그러니까 못했으니까 기도해 이게 아니라 어? 정말 이 말씀대로라면 교회 생활이 얼마나 영광스럽겠어요. 교회로 사는 게 얼마나 복되겠어요. 가슴 떨리고 흥분되는 거죠. 왜? 교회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의 교회야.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그 충만함이 다 교회. 예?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고 예수님의 마스터 플랜이신 교회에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충만함이 다 교회에 있단 말이지. 그럼 교회 속의 역사, 교회 속에 하나님 함께 하심, 교회 속에 벌어진 모든 것들이 이렇게 영광스러운 거란 말이죠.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그러니까 뭘 위해 기도해야지? 그리고 교회가 뭐지 하는 얘기가 여기서 나온단 말이에요. 이 말씀 참 좋아하거든요. 교회는 그의 몸이니. 교회는 예수, 그러니까 예수님을 사랑한다는데 그의 몸인 교회를, 교회에 관심이 없다? 믿음 좋은데 교회에서. 그러니까 교회 생활을 왜 못해? 이게 아니라 주님께, 주님을 사랑하고 주의 마음이 있으면 당연히 주의 몸 된 교회에 마음이 있는 게 당연하단 말이죠.
우리 가끔 잘못 생각할 수가 있어요. 나 하나만 잘 믿으면 되지. 아니에요. 교회에서 살아야 돼. 교회 생활을 해야 돼. 교회를 통해서 역사 나타나거든요. 물론 한 사람도 한 사람마다 교회일 수 있어요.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한 사람이 교회지만 그 교회를 통해서. 그건 교회는 신앙의 신앙의 공동체를 말하는 거죠. 근데 교회가 그래서 교회는 교회는 우리 볼 때 부족해 보이고 문제가 있어 보이지만 영광스러운 거예요. 왜냐하면 교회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신 이의 충만함의 교회거든요. 우리가 믿어야지. 그러니까 아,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방법이 예수님의 계획이 교회였어. 그, 그리고 교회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셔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충만이 바로 교회고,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교회의 머리는 그리스도란 말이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로 고백한다면, 고백한 사람이라면 단, 당연히 몸 되신 교회를 사랑하고 몸 되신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시려, 예수님이 이루시려고 하는 예수님의 계획에 당연히 동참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교회가 귀한 거예요. 교회가 놀라운 거예요. 교회가 영광스러운 거란 말이죠. 교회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성숙해야 하고 자라야 하고 고칠, 고칠 것도 많고 바꿀 것도 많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만물을 충만케 하시니 충만함이 있는 곳이 교회란 말이죠. 영광스러운 교회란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생생할 때 다시 교회를 생각해야 돼요. 어, 이제 작년부터 이제 어, 교회 목회를 어떻게 세미나를 듣는데, 제가 새벽 기도 시간에 얘기했죠. 나오는 목사님들이 다 어떤 뭐 네 명의 네 분의 한 번 어디 세미나 가서 네 명 얘기를 들었는데, 네 분의 얘기를 들었는데 한 분만 큰 교회가 나머지 세 분은 뭐냐면 교회 때문에 엄청난 시련, 아픔, 고통을 받은 분들이라고. 아, 교회에서 정말 엄청난, 그래서 어, 정말 너무 힘들어서 교회를 나왔다가 고민하다가 다시 교회로 들어왔어. 그래서 그 교회가 뭐지? 교회의 본질을 붙잡고, 그 정말 교회가 교회되게 하는 건 뭐야? 제가 그걸 보면서 고민하는 분들이 교회를 생각하는구나. 고민하고 아픈 분들이 교회를 생각해. 어? 그래서 아, 저는 색다르게 어, 다들 저분들 교, 교회 때문에 고민을 하는구나. 고민이 교회가 문제가 있다, 어렵다, 힘들다, 그것뿐만 아니라 어, 교회를 위해서 고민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교회가 세워진단 말이에요. 교회가 새롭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건 이제 우리 편에서 본 거고, 성경은 교회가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니 충만함이라고 했다니, 야, 우리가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니 충만함이야? 우리 속에 그런 충만함이 역사하고 우리 속에 그런 충만함이 있단 말이지.
이것만 자체를 보더라도 당장 네 눈에 뭐가 충만한 거야? 뭐 충만하게 이 예배당에 휘휘 뭐 돌아다니나? 그렇게 눈에 보이진 않지만 충만함이 있으니, 예? 하나님은 지금도, 예수님은 지금도 어, 교회를 계획하시고 교회 세울 걸 계획하시고 어, 교회를 통해서 이루실 것을 말씀하셨고 지금도 교회를, 교회 속에서 교회를 통해서 역사하신단 말이죠. 그러니 교회가 영광스러운 거죠. 우리 교회만 삼십 주년이 아니라 뭐 다른 교회도 몇 주년 몇 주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모든 교회들이 이렇게 음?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 몸인 몸을 삼아주신 교회, 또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시니 교회는 당연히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뜻에 따라 움직여야죠. 너무 당연한 거예요. 너무 귀중한 말씀이에요. 그랬을 때 교회가 교회인 거죠. 그러니까 이것이 다 우리의 기도 제목이에요. 하나님, 우리 교회가 그리스도가 교회, 우리의 머리이시니 머리이신 주님께 주님을 따라가는 교회 되게 해 주옵소서. 이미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교회 베푸신 능력이 얼마나 큰지 저희가 알게 해주십시오. 우리의 마음 눈을 밝히시고 또 어, 지혜와 계시를 우리에게 주셔서 저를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그게 모든 것이 기도란 말이죠. 다시 한번 우리가 교회인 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것이고 얼마나 얼마나 은혜스러운 것이고 얼마나 담대한 것이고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를 우리가 알고 어? 주님의 몸된 교회 속에서 주님의 플랜이 교회였단 말이죠. 어? 주님의 뜻을 주님의 계획 속에 우리가 있고 주의 뜻을 이뤄가는 교회인 저와 여러분, 음, 우리 중앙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